안녕하세요. 토리토리 토리쌤입니다. 네, 오늘 배워볼 개념은요, 바로 관계대명사 that과 접속사 that의 비교입니다. 우리가 글을 읽다 보면 that이라는 단어를 수도 없이 접하게 될 겁니다. 그때마다 이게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는지 알아야 하는데요. 가장 많이 쓰이는 두 가지 역할, 관계대명사와 접속사 역할 한번 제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관계대명사로 쓰인 that을 문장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I have a pen. 나는 펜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문장 완벽한가요? 네, 완벽합니다. 더 이상 뭔가 필요한 성분이 없어요. 자, 그치만 글쓴이가 나는 펜을 가지고 있긴 가지고 있는데 내가 어떤 펜을 가지고 있는지 더 부연 설명을 해주고 싶다고 할게요. 그랬을 때 마치 형용사처럼 이 펜을 꾸며줄 수 있는 표현을 관계대명사 that을 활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먼저 that을 쓰시고요. 펜은 펜인데 어떤 펜이냐면 that is 비싼 펜이라고 할게요. 나는 비싼 펜을 가지고 있다. That is expensive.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제가 괄호친 부분이 하나의 형용사처럼 앞에 나온 명사 펜을 꾸며주게 되죠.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이 괄호친 덩어리 중에서 that은 that is expensive. 마치 주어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is라는 동사 앞에서 주어의 역할을 하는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 다음 문장 한번 볼게요. I know a boy. 나는 한 소년을 압니다. 자, 역시 완벽한 문장이에요. 더 추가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소년은 소년인데 내가 어떤 소년을 아는지 조금 더 이 boy라는 명사를 구체화시키고 싶을 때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즉 명사를 꾸밀 수 있는 내용을 관계대명사 that을 활용해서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that, that. boy는 boy인데요. 어떤 boy냐면요. 나의 형이 좋아하는 소년이라고 해볼게요. 나는 나의 형이 좋아하는 소년을 안다. 그러면 my, my brother 이라 하겠습니다. 나의 형이 좋아하는 이니까 likes. 자, 이렇게 쓰시면요. 나는 한 소년을 알아. 어떤 소년이냐면 우리 형이 좋아하는 소년. 이런 문장이 완성됩니다.
자, 조금 더 역시 구체화시키면요. 여기서의 that은요, 관계대명사 that은 이 괄호친 덩어리 안에서 my brother likes, 우리 형이 좋아한다. 누구를 좋아하는지를 나타내주는 목적어 역할을 대신하고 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렇게 관계대명사 that의 특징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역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지금 두 문장에서 괄호친 관계대명사가 있는 부분은요. 품사 중에서 어떤 품사와 같이 역할을 하고 있죠? 네, 힌트. 명사인 펜과 boy를 꾸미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네, 형용사의 역할을 하고 있죠. 앞에 나오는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의 역할. 명사를 꾸민다. 자, 그리고 해석 측면에서도 볼게요. 해석. 자, that이 들어있는 덩어리는요. 해석이 처음에는 비싼 펜, 비싼이었다가 두 번째에서는요. 우리 형이 좋아하는 이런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개가 완전 다르죠. 그래서 해석은 다양하다, 그때그때 다르다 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은요. 우리 관계대명사 that을 기준으로 뒷부분이 어떤지 한번 살펴볼게요. Is expensive. 자, 이 문장 완벽한가요? 뭔가가 부족한가요? Is expensive. 부족하죠. 주어가 없습니다. 뭐가 비싼지가 나타나 있지 않죠. 왜냐면 이 관계대명사 that이 자기가 주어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주어를 자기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that의 뒤에는요, 완벽하지가 않고요. 두 번째 예시에서도 that을 가리고 that의 뒷부분만 보시면 My brother likes, 우리 형이 좋아한다. 자, 이 문장 어떤가요? 완벽한가요? 아니죠. 우리 형이 뭐를 좋아하는지가 빠져 있습니다. 즉, 목적어를 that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that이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that 뒷부분은 완벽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세 번째 특징에 관계대명사 that은 본인을 기준으로, 자신을 기준으로 뒷부분이 완전하다, 불완전하다? 네, 불완전하다. 관계대명사 자체가 너무 필수적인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뒤에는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관계대명사 괄호 있었던 부분은요, 없어도 사실 상관이 없었죠. I have a pen. I know a boy. 뒤엔 얘기가 없어도 괜찮았습니다. 그 말은 이 관계대명사 that 덩어리가 필수적인 건 아니다. 필수적이지 않다라는 겁니다.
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형용사 역할을 했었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요. 생략에 관한 것입니다. 자, 이 that을요, 그냥 생략을 시켜도 과연 될까 안 될까에 대한 얘기인데요. 첫 번째 경우, I have a pen that is expensive 와 같은 경우는요, that을 없애면 말이 안 됩니다. I have a pen is expensive. 의미가 전혀 통하지 않아요. 그치만 두 번째, I know a boy my brother likes 와 같이 두 번째 문장은 that을 생략해도 말이 됩니다. 그 말은 관계대명사는요, 주격 관계대명사일 때는 생략이 불가능한데 목적격 관계대명사일 때는 생략해도 된다라는 겁니다. 아, 관계대명사 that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구나. 형용사로서 명사를 꾸미고 해석은 그때그때 다르고 뒷부분은 불완전할 수밖에 없고 필수적인 부분은 아니고 형용사니까요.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같은 경우는 생략시킬 수도 있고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접속사 that은 과연 어떤 특징을 지니고 있는지 살펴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문장 I hope, 나는 바란다, 소망한다 라는 문장입니다. 자, 이 문장 완벽할까요? 완벽하지? 네, 않습니다. 내가 바라면요, 뭐를 바라는지가 반드시 와야 됩니다. 그 말은 이 뒤에 명사에 해당하는 덩어리가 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뭐를 바라는지 목적어인 명사가 필요하다는 거죠. 자, 저는 여기에다가 하나의 명사 덩어리를 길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사 덩어리를 만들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접속사 that을 활용한 명사 덩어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내가 뭘 바라냐면요, 당신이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을 바란다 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당신이 니까 네, you, 유지하다, stay, 건강한, 네, healthy입니다. 이렇게 쓰시면요, 나는 바란다, 당신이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을, 이런 문장이 됩니다. 관계대명사 that은요, 필요 없는 덩어리를 가지고 왔죠. 없어도 괜찮은 덩어리를 가져왔는데 접속사 that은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덩어리, 명사 덩어리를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해석은 나는 바랍니다. 내가 뭘 바라냐면 당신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을 바랍니다. 그래서 이때 접속사 that은요, 해석이 뭐뭐라는 것 요렇게 됩니다.
관계대명사는 해석이 그때그때 달랐었는데 그것과는 상반되죠. 접속사 that은요, 뭐뭐라는 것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예시 하나 더 들어볼게요. 땡땡땡땡은 surprised me. 나를 surprised, 놀래켰다 이런 문장입니다. 자, 이 자리 역시 땡땡땡땡땡 뭔가 주어가 와야 됩니다. 주어는 명사 형태여야 되네요. 그러면 명사를 넣을 건데 저는 이번에도 명사 덩어리 중에서 that이 이끄는 명사 덩어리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윗문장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필수적인 덩어리, 즉 명사 덩어리에서 맨 앞에 that이 나오면 이건 접속사 that이고요. 해석은 네, 뭐뭐라는 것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것이, 뭐라는 것이 나를 놀래켰냐면요. 저는 여기다가 당신이 배고프다 라는 것이, 즉 당신이 배가 고픈 것이 나를 놀래켰다 라고 하겠습니다. 뭔가 이미 밥을 많이 먹었는데 또 누군가가 배가 고파, 고프다고 하고 있나 봅니다. 그러면 당신이 배고프다는 you are 네, hungry. 자, 요렇게 나타낼 수 있죠. 그러면 that you are hungry surprised me. 당신이 배가 고프다라는 것은 나를 놀래켰습니다. 이런 문장이 가능하겠네요. 이번에는요, the fact is amazing. 자, 이 문장 완벽한가요? 그 사실은 놀랍다. 네, 완벽합니다. 사실 접속사 that은요, 원래 접속사 that 덩어리가 없으면 완벽하지 않는 게 정상입니다. 뭔가 필수적인 게 하나가 빠진 느낌이 드는 게 정상인데 이 세 번째 경우는 좀 예외적인 접속사 that의 쓰임이에요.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이 fact, 사실이란 명사가 나왔죠. 이 사실이 어떤 사실인지를 글쓴이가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 것과 같은 내용, 동격을 나타내는 그런 단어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실은 사실인데 어떤 사실이냐면 이때 동격도요, 접속사 that으로 나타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that이 전형적인 접속사 that이라면 세 번째는 동격의 that이라는 좀 예외적인 상황이에요. 자, 어떤 사실이냐면요, 당신이 학생이라는 사실은 놀랍습니다. 뭔가 학생답지 않아 보이나 봐요. 자, 이런 문장 만들려면 당신이 학생이다. 네, you are a student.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에도 fact라는 명사인데 사실 뒤에 있는 내용은 필요는 없지만 또다시 하나의 명사 덩어리가 오는 특이한 접속사 that의 동격의 쓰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동격일지라도 해석은요, 사실은 사실인데 어떤 사실이냐면 당신이, 당신이 학생이다 라는 그런 사실. 여기서는 뭐 것이라고까지는 해석 안 하고 뭐뭐라는 이라고 해석해도 말이 되겠네요. 당신이 학생이다 라는 사실은 놀랍다. 이렇게 가능하겠습니다. 자, 조금 더 부연을 하자면요. 첫 번째 접속사, 첫 번째 문장에서는 I hope, 나는 바란다. 뭐를 바라는지가 빠졌었죠. 즉, 이 덩어리가 여기서는 마치 목적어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목적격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문장에서는요. 땡땡땡 surprised me. 자, 앞에 주어가 빠져 있었죠. 그래서 이때 that은 주어 역할을 하는 덩어리를 가져오네요. 자, 그럼 접속사 that의 특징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접속사 중에서 세 번째 경우, 동격의 that은 살짝 접속사의 특징 중에서는 예외적인 경우이기 때문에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을 기준으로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우선 관계대명사가 형용사 역할을 하는 반면에 접속사 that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었죠? 목적어 역할과 주어 역할이니까 네, 명사 역할합니다. 자, 그리고 해석은 관계대명사는 해석이 그때그때 다르고 다양했지만 접속사 that은 네, 뭐뭐라는 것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계대명사는 that을 지었을 때 뒷부분이 불완전했었죠. 접속사는요, 뒤에 있는 내용을 지우면 You stay healthy. 당신은 건강을 유지한다. You are hungry. 당신은 배가 고프다. You are a student. 당신은 학생이다. 무언가가 불완전한가요? 아니면 완전한가요? 네, 완전하죠. 그래서 접속사는 뒷부분 완전. 자, 그리고 문장에서 명사의 역할을 한다라는 것은 접속사 that이 필수적이라는 건가요? 필수적이진 않다는 건가요? 네. 목적어가 없거나 주어가 없으면 문장이 말이 안 되죠. 접속사 that이 이끄는 부분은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생략에 관한 얘기 해볼게요. 관계대명사 같은 경우에는 목적격일 때만 관계대명사 that을 생략할 수 있었습니다. 접속사 that은요, 맨 앞에 오는, 즉 주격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아니라면 다 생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I hope 이때는 주격 아니니까 생략할 수 있어요. I hope you stay healthy. 가능하고요. 두 번째 문장은 이 that을 없애버리면 You are hungry surprised me. 해석이 좀 어려워집니다. 요거는 앞에 나오는 표시니까 사-, 삭제하면 안 되고요. 동격일 때는 생략 가능합니다. The fact you are a student is amazing. 가능해요. 그러면 접속사 that은 목적어 자리라든지 아니면 동격을 나타내는 자리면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걸 알 수 있네요. 자, 이렇게 우리 많이 나오는 that의 쓰임 가장 대표적인 거 두 가지 나눠서 살펴봤는데요. 역시 여러분이 관계대명사의 특징 다섯 가지 하나, 둘, 셋, 넷, 접속사 특징 다섯 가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암기해서 달달 말하는 게 중요한 건 절대 아닙니다. 문장에서 이런 that을 만났을 때 괄호로 묶고 음, 펜에 대한 설명이군. 음, 소년에 대한 설명이군. 또는 아, 뭐를 바라는지, 뭐라는 것이라는 해석이군. 이게 자동으로 생각이 날 수 있도록 많은 문장을 보고 해석하는 연습을 계속 반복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이 나머지 특징들은 달달 외우지 않아도 음, 당연히 그렇지. 음, 당연히 필수적이지 않지. 요렇게 떠오르게 될 겁니다. 자, 문장을 통해서 복습 한번 해보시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